여러분, 미야 미야 미야. 안녕하세요, 미도하입니다. 이번에는 osm 올드스쿨 뮤지컬, 저번에 어디까지 했었죠? 메탈슬러그 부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잠시만요. 됐다. 오케이, 가보도록 하죠. osm 시작합시다. 스토리. 아, 이건 못 넘기나? 네, 다 봤는데. 건너뛰기. 갑시다. 여기도 건너뛰어. 건너뛰어. 바로 갑시다. 아, 이거 점프는 이렇게 되네. 아, 앙빅하고 헷갈렸네. S가 점프인 줄 알았어. 유, 어, 갑시다. 아, 잘할 수 있을까? 이번엔? 아, 아직 손이 덜 풀려서. 아이고. Heavy machine gun. Nice. 잘했다. 어떻게 들어가지? 내가 한번 열어볼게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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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Nice.
왜 틀린 거지? 아, 손님이 오셨군요. 초강력 수류탄을 준비해뒀습니다. 하나 마련했어요. 이천칠백 원입니다. 돈이 하나도 없는데요. 또 당했구만. 아, 미스. 왜 미스 뜨지? 방금 들었어? 뭐지? 방해하지마, 저리가. 왜 틀리는 거야? 아니, 왜 먼저 미스가 떠버려? 누르지도 않았는데. 봐봐, 먼저 미스가 떠버리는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패드로 한번 해볼까요? 저기서 아까 저번에도 저래가지고 못했었는데. 재시작. 패드로 한번 해볼게요. 연타 치는 게 힘드네, 패드는. 이거 봐. 미스, 미스, 미스. 내가 한번 열어볼게. 여기는 키보드로 하고 거기는 어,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.
조정을 다시 해야 되나? 누르기 전에 배드부터 떠가지고 안 되네. 나이스. 여기가 고비. 잘해야 돼. 어, 봐봐. 오기도 전에 눌려가지고. 눌려가지고 배드가 떠버려. 왜 그러지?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이건 왜 배드야? 아, 이해가 안 가네. 이번엔 성공한다. 내가 한번 열어볼게. 이 부분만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어. 아, 정신 차려. 멘탈 잡으라고. 아, 왜 배드야 또. 어? 침착. 노흥분, 흥분노. 갑시다.
아, 왜? 왜 미스? 왜? 왜 꼭 하나씩 미스가 되지? 미암, 미암이 나오네요. 미암. 어, 노트가 나오기 전에 눌린다니까 이미. 세 번째 거 누르고 있는데. 아, 미치겠네. 보통 난이도로 할게요. 왜 눌리는 거지? 설정을 다시 할까? 보통은 좀 자존심이 좀 허락하지 않는데. <clears throat> 확실히 쉽다, 보통이. 아, 보통은 재미없잖아요, 그쵸? 두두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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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. 어? 한눈 팔고 있다가. 아, 손님이 오셨군요. 왜 이렇게 자주 오는지 모르겠어요. 이번에도 돈이 없으신가요? 하, 그럴 줄 알았어. 아, 왜 미스.
방금 들었어? 미암. 미암님께서 오십니다. 아, 너무 쉬운데? 맥 빠지는데 이러면? 아, 맥 빠지는데. osm 팔십육 퍼센트. 반다나.